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로보티즈 분석해 드릴 거고요. 먼저 그 요즘 우리 시장 정말 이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시장에서는요, 단타 따라다니다가 물려버리는 것만큼 이 나쁜 습관 없거든요. 그럼 대체 어떻게 하면 물리지 않고 하루에 삼 퍼센트든 뭐 오 퍼센트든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어, 챙겨갈 수 있을지 잠깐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요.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로보티즈 보시면 이 전고점 부근에서 살짝 저항을 맞더니 장대 음봉으로 이 오일선, 생명선이라도 불리는 오일선을 깨버리는, 자, 이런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고점 징후가 좀 강하게 보이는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아, 이탈을 해야 하나 이 고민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그 고민 제가 확실하게 좀 오늘 해결해 드릴 거고요. 자, 결국 이런 흐름은 이 투자 경고 딱지 이걸 붙이고 나오는 자연스러운 흐름인데 이 투자 경고가 딱 붙으면은요, 먼저 포인트는 이렇게 증거금률이 백 퍼센트로 상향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신용매수라든지 뭐 미수 이런 것들이 불가능해지면서 현금으로만 이 종목 매매가 가능하다 보니까 새로운 수급이 더 크게 이렇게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존 매집된 물량이 굉장히 큰 이 세력이 지금 핸들링하기도 굉장히 좋아지는 것도 맞지만 결국 이 어, 물량을 고점에서 이렇게 털어내려면 새롭게 크게 받아주는 이 개인들의 신용 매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들어오면서 이 과매수 구간이 터져줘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 이 투자 경고까지를 딱 어느 정도는 풀어놓고 이 증거금률도 그럼 다시 뭐 사십 퍼센트든 뭐 오십 퍼센트든 육십 퍼센트든 이 정도로 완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때 재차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런 패턴을 우리가 자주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물론 모든 종목이 다 그렇진 않죠. 왜냐하면 어쨌든 이 세력도 여기에서 추가적인 이 급등 상승을 만들어내려면 명분이 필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로보티즈 결국 추가적으로 이렇게 터질 개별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전형적인 패턴을 타고 있는 거고, 결국 이 투자 경고를 딱 풀어내고 더 크게 이렇게 들어 올릴 이 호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지금 자신 있게 분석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여기서 오일선 깼으니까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결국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 이 커다란 변동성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맞춤 대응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딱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로보티즈 이 종목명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 어, 자세하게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오 번 페이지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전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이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급등 랠리가 나올 텐데 곧바로 들어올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예요.
왜 이런 추가적인 흔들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못 쫓아다니고 이렇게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고 있으면 지금 이런 흔들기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기회로 삼고 기회로 삼고 맞춤 대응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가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대응이 굉장히 어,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종목명 딱 네 글자 로보티즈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 좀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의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진짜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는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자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고작 이 정도 수익에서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어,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어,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로보티즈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